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세리들과 죄인들이 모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가까이 모여들고 있었다. 그러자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저 사람은 죄인들을 받아들이고 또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군 하고 투덜거렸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 가운데서 한 마리를 잃으면 99마리를 광야에 놓아둔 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뒤쫓아가지 않느냐. 그러다가 양을 찾으면 기뻐하며 어깨에 메고 집으로 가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인 99보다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또 어떤 부인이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잎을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안을 쓸며 그것을 찾을 때까지 샅샅이 뒤지지 않느냐. 그러다가 그것을 찾으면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 잃었던 은전을 찾았습니다. 하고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와 같이 회개하는 죄인 한 사람 때문에 하느님의 천사들이 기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여 예수님, 추석 명절 중에 연중제 24주일 맞게 되었습니다. 추석 명절도 또 잘 보내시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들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보니까 100년 만에 뭔 뜬 가장 크다건가 밝았다건가 하여튼 그런 보름달이 떴다고 하는데 보셨습니까?
예.
비교해보니까 100년 전보다 더 밝아졌던가요? 비교가 안 돼요? 참. 100년 만에 가장 큰 보름달이라고 그러던데 100년도 못 사는데 100년 전에 본 기억이 없는데
하도 커다래서 봤더니 구름 속에 본 게 모르겠더만.
또 아니, 그놈이 그놈이요. 지난달 본 보름달도 기억이 안 나는데 100년 전에 본 보름달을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결국은 하루하루 지난달 본 보름달도 소중하고 이번 달에 뜬 보름달도 여러분 생애에는 마지막으로 본 거예요. 네, 그러잖아요. 지나버리면 또 못 보는 거고. 100년이라는 숫자에 현혹되지 말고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사 전에 복음 이야기하기 전에 잔소리를 <laughs> 잠깐 하면, 미사 전에 이렇게 주보 나눠주신 분하고 신자분 기다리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개신교는 하나님이라고 하고 우리는 하느님이라고 하는데 뭔 차이가 있는가? 같습니다. 같은데 우리는 하늘에 계신 하느님을 하늘님이라고 부르다가 리을자가 탈락해서 하느님이라고 부르죠. 개신교는 하나님이라고 부르는데 한 분이신 하느님이니까 하나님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그건 자기들도 잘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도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원래 개신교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종교 자유가 선포되고 개항이 되면서 이렇게 종교를 할 때 지금의 북한 지역에서 굉장히 큰 전도를 해서 평안도 지역만 하더라도 거의 80%의 신자가 그 정도로 개신교를 믿었을 정도로 평안도와 함경도 이쪽에 굉장히 많은 개신교 신자들과 교회가 있었죠. 근데 평안도와 함경도에서 하늘을 부르는 사투리가 하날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아를 찍어가지고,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하늘을 사투리로 뭐라고 불렀냐면 하날이라고 불렀어요. 그럼 거기서는 하늘님을 뭐라고 부르겠어요? 하날님이라고 불렀어요. 똑같이 리을자가 탈락하니까 그러면 개신교에서 그래서 뭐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의 숫자에다가 님자를 붙여서 한 분이신 하느님이니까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데, 그런 말하는 개신교 신자는 자기가 얼마나 무식한지를 자기 스스로 말하는, 지금 말하고 있는 건 개신교에서도 인정하는 거니까. 그래서 원래 선도 종교를 하면서 북한 지역 함경도라든가 평안도 이쪽에서 하늘을 부르던 사투리 하날, 이것이 하날님이었다가 리을자가 탈락해서 하나님이 된 거다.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겠고, 결국은 한 분이신 하느님을 하늘에 계신다라고 해서 천주님이라고 부르던 우리 그 전통에 따라서 하느님이라고 부르고 있다. 그 정도만 구분하시면 좋겠고, 나중에 개신교 신자가 하늘에 한 분이신 하느님이니까 하나님이다라고 한다면 싸울 필요는 없지만 속으로 그런 생각하세요. 참 무식하구나.
지 역사도 모르구나 라고. 하여튼 그 차이는 그렇게 있다라고 그냥 잔소리 겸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복음은 굉장히 길죠. 근데 추석 연휴고 하니까 짧게 <laughs> 뒷부분 돌아온 탕자 부분은 빼고 비유 세 가지인데 두 가지만 읽었는데, 오늘 복음의 제목을 따진다면 기쁨입니다. 하느님께는 기쁨, 우리들에게는 희망이라고 부를 수 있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결국은 회개하는 죄인 하나를 하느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세 가지 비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재밌는 내용들이 있죠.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양 한 마리를 잃어버리니까 참 재미난 일이 벌어지죠. 99마리를 어떻게 해버립니까? 광야에 버려두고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러 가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생각에 이게 이해가 돼요? 수지타산이 안 맞잖아. 그러잖아요. 99마리를 버리고 한 마리를 찾으러 간다는 건 도저히 우리 머리로는 야, 이게 뭐 효율적인 거? 경제적인 것도 아니고 수지타산도 안 맞는데 하느님은 그렇게 한다고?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하느님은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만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초세기부터도 이해가 좀 안 됐어요. 그래서 도마복음서라든가 초세기 이렇게 외경들을 보게 되면 잃어버린 그 양 한 마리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다른 양보다 더 크고 털이 황금으로 돼 있어. 그래야 뭔가 좀 말이 되잖아. 그래야 99마리를 버리고 털이 황금으로 된 양을 찾아가야 뭔가 수지타산이 99마리를 버린 게 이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설명을 하기도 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양의 값어치를 따지고 찾으러 가시는 것이 아니다. 그 양이 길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양을 찾으러 가고 그 양을 찾으면 기뻐하신다. 오늘 복음의 핵심은 하느님의 기쁨에 있어요. 얼마나 하느님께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을 때 기뻐하시는가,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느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게 오늘 복음이죠. 두 번째 비유는 어떤 부인이 한 명이 나오는데 은전 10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그 당시를 따져보면 그 당시에는 이제 여자가 시집을 갈 때 지참금을 가져가요. 지참금을 가져가는데, 근데 지금처럼 막 이렇게 귀걸이, 목걸이, 화려한 장신구를 그 당시에는 흔하지도 않고 만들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 지참금을 어떤 형식으로 해서 아버지가 시집을 보내냐면 그 딸 머리에 그 당시는 돈이 금화, 은화해서 장신구 역할도 했거든요. 그래서 머리에다 이렇게 그 금화나 은화를 엮어요. 늘려뜨려 가지고 머리 장신구로 삼아서 지참금을 해서 보내죠. 그러니까 은전 10잎을 시집 올 때 지참금으로 머리 장식으로 가져왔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이 여자가 잘 사는 집안 딸은 아니란 이야기. 보통 그 당시에 은화보다는 금화, 은보다는 금이 반짝반짝 좋잖아요. 그래서 금화 100개 정도를 지참금으로 해서 시집을 보냈는데 이 여인은 가지고 있는 게 은전 10잎이라는 것은 잘 사는 집안 딸은 아니었다. 그럼 이 부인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잘 사는 집안도 아닌데 거기에서 자기 아버지가 없는 살림에 그래도 우리 딸 시집간다고 은전으로라도 연립을 해서 머리 장식을 해서 나를 시집 보내줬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어버렸어. 어쩌겠어요? 눈에 불 켜지는 거지. 얼마나 소중하겠어. 금화가 100개 정도 되면 하나 잃어버리면 나중에 찾지 뭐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아버지가 그래 없는 살림에 은화를 해가지고 겨우 10개라도 해서 나를 시집 보냈는데 그 하나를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오매불망 그냥 집안을 다 휘저어서라도 기어코 찾아낸다. 그 은화를 찾아냈을 때 그 부인이 얼마나 기뻐하겠는가. 계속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죄인들이 회개했을 때 죄인이 구원받는다는 것보다도 그 죄인이 회개했을 때 하느님이 그 사람을 다시 찾아냈을 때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여기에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 비유 말씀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탕자의 돌아온 탕자 비유 이야기죠. 이것도 이제 두 사람의 아들이 나오죠. 이 두 사람의 아들도 재밌어요. 큰아들은 그 아버지를 주인으로 생각하죠. 자기를 노예라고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이 상징하는 사람은 바리사이파 사람을 상징하죠. 그냥 신앙생활은 열심히 해요. 아버지 집에는 붙어 있어요. 그래서 율법도 열심히 지키고 계명도 열심히 지키고 그냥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버지를 사랑해서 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는 주인이고 나는 노예고 그냥 그 입장으로 그냥 어떻게 보면 사랑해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감 아니면 죽지 못해? 그렇게 일을 하는 큰아들이 있고, 둘째 아들은 아예 <laughs> 처음부터 아버지를 죽은 사람 취급해요. 이스라엘 율법에서 아버지의 유산을 받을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아버지가 죽었을 때. 그때만 유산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둘째는 아버지한테 유산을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죽은 셈 치고 <laughs> 아버지는 그냥 죽었다 하고 돈을 달라 이거죠. 이 사람이 상징하는 바는 말 그대로 죄인이죠. 그냥 하느님 안 계셔. 누구 말처럼 신은 죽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처럼 하느님 안 계신다. 하느님을 부정하는 아들이 둘째 아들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결국 이 복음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결국은 의무감에 사로잡혀서 그냥 성당 가야 되니까 해야 되니까 안 하면 부담되고 그러니까라고 하는 큰 아들보다도 하느님을 부정했었지만 결국 마음을 돌려서 되돌아온 둘째 아들에 대해, 그리고 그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기쁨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에서도 주보에다 이렇게 실었지만 여러분 주보 마지막에 보시면 모든 성인에게는 과거가 있고 모든 죄인에게는 미래가 있다라고 하는 유명한 우리 교회의 격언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 알겠죠. 모든 성인에게는 과거가 있다. 태어날 때부터 성인으로 태어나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이냐시오 성인도 그랬고 프란시스코 성인도 그랬고 우리 성인들의 삶을 보면 그 성인들도 다 죄를 지었고 하느님을 부정했고 했던, 하느님으로부터 떠나갔던 둘째 아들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 그 성인들도 다 과거가 있었다. 그런데 그 성인이 지금 우리가 존경하는 성인이 된 이유는 뭐예요? 회개했기 때문에. 그죠? 그럼 모든 죄인에게는 미래가 있다란 말은 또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내가 죄인이지만, 지금 내가 죄를 지어서 마치 둘째 아들처럼 하느님을 부정하거나 하느님으로부터 떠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뭐가 있어요? 미래가 있다. 구원받을 수 있는 희망이 있다. 뭐 때문에? 회개하면, 하느님께 되돌아가면 하느님께서는 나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신다? 기뻐하신다. 너 왜 그따위로 살았냐? 라고 뭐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저 기뻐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는 기쁨이고 우리들에게는 희망이 된다. 오늘 복음의 내용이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은 이건 역시도 우리 교회 안에 고스란히 다 들어있죠. 저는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는 둘째 아들의 이 대사는 결국 우리들이 하고 있는 고해성사를 상징하고 있다. 내가 죄인입니다. 아, 이제는 좀 죄를 벗고 아버지께 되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모습은 현재 우리들의 모습과 비유를 했을 때 우리가 의무감에 그냥 마지못해 하기 싫어도 해야 되니까 하는 그 고해성사와 닮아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잃었던 내 아들을 다시 찾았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그 기쁨은 지금 우리가 또 의무감에 안 하면 고해성사 봐야 되니까 귀찮지만 해야 되는 성체성사 안에 고스란히 다 들어있다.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았다. 얼마나 기쁘면 예수님께서 당신 몸을 우리들에게 먹으라고 내어주겠느냐. 복음에서는 양을 잡고 소를 잡았지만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돌아온 내 자녀가 이쁘고 기쁘기 때문에 누구를 잡았어요?
자기 자신을 잡았지. 그래서 뭘 먹으라고 내준 거예요? 자기 살을 먹으라고 내준 거다. 결국 오늘 복음에 돌아온 탕자를 곰곰이 묵상을 하게 되면 우리들은 의무감에 귀찮아서 그냥 해야 되니까라고 하고 있지만 그 안에 고해성사와 성체성사 안에 돌아온 탕자의 내용이 그 삶이 고스란히 다 들어있다. 우리 역시도 자칫 잘못하면 해야 되니까 의무감에 사로잡히게 되면 끝내 아버지께 돌아가지 않았던 큰아들과 같은 모습으로 그냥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겠다. 오늘 복음에서는 여러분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 하느님께서는 책망하지 않으신다. 너희들이 마음만 돌리면, 너희들이 하느님께 고개만 돌리면 하느님은 그저 기뻐하신다. 너무나 기뻐하셔서 당신 몸을 내어주실 정도로 잃었던 내 아들, 잃었던 내 딸을 다시 찾았다라고 하는 그 기쁨을, 그리고 나 역시도 하느님의 그 기쁨 안에 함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도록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의 모습, 나는 큰아들 같은 모습인가, 아니면 그래도 하느님께 되돌아가려고 하는, 비록 맨날 죄는 짓고 있지만 둘째 아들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또 곰곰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